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린 시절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작은 원망이 다 생겨나셨을 겁니다. 왜 아담이 그러한 죄를 지어서, 하와는 왜 그러한 유혹에 넘어가서, 왜 이들은 동일하게 다 원망을 하면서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에덴이라는 동산에서 계속해서 영원히 살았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윤택하고 아무런 염려 걱정도 없었을까라는 상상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한 원망하고 그러한 안타까움을 느끼는 것, 그 경험들을 통해서 막 이러한 생각들을 다 가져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러한 죄악으로 인한 시작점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모든 죄가 다 은혜로 덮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가 가득한 자리에서조차 은혜가 임하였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더 큰 놀라움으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가 말씀을 볼 때면 창세기의 그 전반부의 내용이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하면 희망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겠죠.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아담에 대한 언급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들에 대해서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멘. 아담으로 인해 분명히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결과는 모두 동일하게 죽음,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아담부터 모세까지 사망은 끊임없이 왕노릇하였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영향에서 벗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의 강조점은 아담의 범죄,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 바로 오실 이, 그리고 앞으로 올 그 아담의 기준으로 장차 올 그 예수님을 통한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오시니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겠죠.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아담의 범죄는 한 번의 잘못이었을지 모르지만 그 결과가 얼마나 치명적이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정죄 아래 두었고 사망이 모든 인류로 확산되었기 때문이겠죠. 율법 이전과 이후 그 어떠한 사람도 죄와 사망의 이 권세로부터 벗어난 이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달라졌다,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사망의 그 죽음에 머물러 있고 거기에 권세로부터, 죽음의 권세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180도 달라진 신분을 주어졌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욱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 모든 죄악을 다 덮고도 남은, 더 넘쳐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18절에서 마지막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비록 정죄에 이르렀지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서 생명에 이르게 된 완전히 달라진 신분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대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율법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가 명확히 드러났다면 그 죄가 넘치는 곳에 오히려 은혜가 풍성히 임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이 20절 말씀을 볼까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가득한 곳에 그 모든 죄를 다 덮어주시고 묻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을 보다가 계속 죄악으로 넘어지고 실수하는 연약한 인간들의 모습을 볼 때에 절망하면서 그래, 이 사람도 이렇게 넘어지는데 어쩔 수 없는가 보다, 이렇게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희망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아담과 그 후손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임한 은혜, 그리고 영원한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약속되었다라는 사실, 그 기쁨의 희망에 우리는 감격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하지 못하였고 다 죄로 인한 대가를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놀라운 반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죄로부터 우리는 해방된 존재로서 그 기쁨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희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더 이상 죄로 인해서 그 죄악에 벌벌 떨거나 그 죄의 권세에 묶여서 그 사탄의 왕노릇하는 그 모습에 휘둘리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신분은 완전히 달라졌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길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속한 백성이며 어떠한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가, 이것을 묵상하며 묵상할수록 우리의 삶은 서서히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점점 변화되어 갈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한 여러 가지 억눌림이나 아직까지도 그 죄로 인해서 계속해서 정죄함과 답답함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 마음으로부터 그 우리를 정죄하고 또한 반대로 우리를 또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져서 오히려 방임으로 그렇게 흘러가는 모습으로부터 여러분들 벗어나셔야만 합니다. 죄악의 그 억눌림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은혜를 깨달아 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그러한 잘못된 신앙을 가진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생각하며 나의 죄 때문에 이러한 예수님의 그 희생과 죽으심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내가 드러날 것이 없구나, 나의 교만은 다 죄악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며 은혜의 자리로 더 빨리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아담으로 시작된 죄악에 대한 절망적인 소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희망으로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 서서히 변화되어 가야만 합니다. 기쁨으로 주님의 말씀에 감격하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죄인이다라고 판단하고 결론 짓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히 넘치고 있다라는 사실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기쁨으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절망의 소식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믿을 수 있게 해주신 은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희망의 소식에 무감각해지는 것이 아니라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추수감사주일을 지나며 우리 삶 가운데 감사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있을 화요 전도팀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도팀원들 항상 함께 붙잡아 주시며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그 손길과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 목사님 양육과 심방과 말씀 사역과 모든 목회 전반적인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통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